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로드나인이 나온 지도 어느덧 한 달이 지났습니다. 시간 참 빠르네요. 지금 이제 팔월 십삼일이라서 딱 한 달이 되는데 어떻게 잘 즐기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플레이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는데 아마 다이아 관련해서 조금 특히 무과금러분들은 많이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배경은 그렇습니다. 일단 희귀 가격이 오십 다이아, 그 다음에 특정 서버는 영웅 가격이 이백 다이아 선으로 거의 내려왔고 하한가죠. 실제로 저희 서버에도 다행히 지금 희귀가 좀 팔리긴 팔렸는데 지금 안 팔리는 것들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하시는 분들과 그 다음에 후발주자분들 특히 좀 도움될 수 있는 다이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은 시간의 조각 다이아 작업인데 좀 생소하실 거예요. 어떤 내용이냐면 본캐 가셔도 되고 부캐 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부캐작에서 제가 영상에서 좀 다뤘던 내용 중에 생명의 핵을 대리로 제작해서 탈 것을 강화하는 그런 방법이 있었는데 이 생명의 핵이 제작을 할 때 대성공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십 퍼센트인데 생각보다 잘 돼요. 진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스무 개 정도 했더니 딱 두 개 뜨더라고요. 근데 놀랍게도 이 생명의 핵이 굉장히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됩니다. 물론 시간의 조각을 얻기가 매우 어렵죠. 근데 이제 이것만을 목적으로 한다기보다는 탈 것 장비를 강화하기 위해서 제작하다가 우연스럽게 대성공이 뜨면 판매하면 되고요. 조금 영리하신 분들은 이것도 생각해 보실 수가 있는데 생명의 핵 자체 들어갈 때 시간의 조각은 삼백 개 정도 듭니다. 그래서 희귀가 보통 네다섯 개 정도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백오십 다이아 정도면은 맞출 수가 있죠. 오르나 촉매제는 더 싸니까요. 탈 것 재료를 많이 사신 다음에 대성공되는 걸 팔면 오히려 다이아를 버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번이 참 말씀드리기가 좀 고민이 많이 됐는데 저는 지금부터 진짜 진행을 좀 해주려고 해요. 이 게임 자체가 던전이나 높은 레벨의 사냥터에서 선점 효과가 굉장히 큰 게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캐릭을 할 시간 자체가 사실은 없기는 없어요. 맞는 말인데 좀 안타깝게도 영웅 장비의 가격이 너무나도 빨리 하락을 했습니다. 저도 지금 방금 전에 영웅 장비를 먹었는데 또 아쉽게도 가죽입니다. 판금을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가죽을 한번 팔아볼 건데 어 그래도 구백 다이아 하네요. 팔리나? 얼마 전까지는 한 삼백 다이아 정도였는데 뭐야, 이렇게 되면 그냥 본캐릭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만 갑자기 좀 더 <laughs> 비싸졌네요. 뭐 하여튼 이런 분위기면은 예, 본캐릭 하셔도 상관없는. 부캐작의 핵심은 뭐냐면 아시는 것처럼 던전을 따로 돌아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특히 어둠의 숲 삼 단계부터 영웅장신구 강화석을 주는데 이 강화 재료 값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잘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영웅 목걸이에 모든 사람이 관심을 갖고 있고 안전 강화기 때문에 강화석 소비율이 엄청나게 높죠. 그렇다 보니까 영웅장신구 하나만 먹어주더라도 아직 이백 다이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부캐릭 포함해서 다섯 시간을 돌려줄 수가 있는데 영웅장신구 강화석은 보통 하나씩은 먹었던 것 같아요. 좀 많이 먹으면 세 개까지도 먹었는데 평균 하루에 다섯 개만 먹는다고 해도 이제 천 다이아 정도를 확보를 할 수가 있죠. 또 그리고 영웅장신구만 나오느냐 그것도 아니고 희귀는 보통 한 열 개 정도 먹습니다. 한 캐릭당요. 좀 많이 싸지긴 했는데 십사 다이아 정도. 그러니까 한 캐릭당 삼사백 다이아 정도 번다고 하면은 틀린 말은 아니죠. 시간당 삼사백이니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배경 자체는 어쨌거나 이 게임은 아바타를 계속 채워줘야 됩니다. 그렇다 보면 당연히 이제 다이아는 뽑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되죠.
그래서 안정적인 다이아 수급을 위해서 부캐릭이 좀 더 추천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집에 돌아왔을 때는 본캐릭 사냥, 파티 사냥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에 대한 부분, 뭐 네임드뺑이 될 수도 있고요, 보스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직장에서 좀 처리를 많이 해줘요. 직장에서 어떤 식으로 하냐, 원격 외부로 진행을 합니다. 어차피 장비는 희귀 장비를 다 부캐릭터들이 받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어느 정도 세팅이 다 된단 말이에요. 던전만 싹 돌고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조금 더 성의껏 해준다 그러면은 조각의 숲을 돌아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쨌거나 탈것 강화도 계속 진행을 해야 spec up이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탈것 생명의 제작에도 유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도 필요하다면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그 시간까지 이제 본 캐릭터는 아무래도 경손실이 발생하는 것은 맞습니다. 근데 또 바꿔 얘기하면 그만큼 spec up을 시켜서 더 나은 곳에서 사냥을 하면 경험치를 더 얻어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비단 부캐 작업이 무조건 경손실이다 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여튼 여기까지만 제시해드리고 요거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희귀영웅 판매입니다. 당연한 얘기인데요. 아까 같이 이렇게 미감정 아이템이 적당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으면 당연히 파는데, 만약에 이백오십 다이아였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도 판금이 사백 다이아밖에 안 했어요. 어떤 판금이었냐면요, 판금 갑옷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쌌었어요. 그래서 야, 이럴 바에야 내가 그냥 오픈하지 했는데 오픈하자마자 그곱이 떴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방어력의 바피가 떴어요. 그래서 사실 더 비싸게 팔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방어력 붙은 칠 강짜리가 한 오천 다이아 뭐 그 정도로 팔고 있길래 그냥 좀 싸게 팔았는데 한 천 다이아 정도는 더 받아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판매하는 방법. 그 다음에 희귀 장비 중에서도 모든 피해 감소랑 방어력이 붙은 거는 한 백 다이아, 이백 다이아 정도 더 붙여서 팔아도 됩니다. 먹은 희귀들은 전부 다 감정해서 똥옵은 그냥 팔고 대놉은 좀 비싸게 파는. 예를 들면 지금 이 팔 검은 기운의 장화도 아 정말 아쉽게 가죽이긴 한데 요게 지금 받는 피해 감소랑 방어력이 붙어 있어요. 나름 그곱이죠. 그래서 이거는 뭐 컬렉으로 박으셔도 되고 활용하실 분들은 사셔도 되는 장비라서 좀 티어가 애매하긴 하지만 요렇게 해서 다이아를 또 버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파티 사냥입니다. 제가 파티 사냥을 하면서 같이 도신 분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 버저비터입니다. 한 육 분 정도 남기고서 희귀 목걸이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희귀 목걸이를 이만 다이아에 팔았어요. 사 인 파티로 진행을 했었고요. 개인당 한 오천 다이아 정도 돌아갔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구속된 자의 목걸이 만 구천팔백 다이아에서 만 팔천이백십육 다이아 수수료 제외하고 받았고요. 수수료가 겁나 비싸요. 어쨌거나 목걸이를 이렇게 먹어주는 것. 그 다음에 그을린 달인 세트는 뭐 어느 정도 세팅되신 분들도 도실 수는 있지만 지금 편안하게 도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혼자 편안하게 도시려면 어느 정도 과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과금러 분들이 그을린하고 달인 세트를 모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도 파티 사냥입니다. 그래서 파티 사냥 별도 영상으로 좀 제작하려고 하고요. 앞으로도 일부 수동 사냥이긴 하지만 파티 사냥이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다. 현재 이 로드나인의 메타 때문에서라도요. 로드나인의 메타 자체가 고레벨 사냥터를 누구보다 빨리 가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야 더 비싸게 팔 수 있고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뭐 모든 리니지 like가 마찬가지긴 하지만 특히나 로드나인은 사냥터 선점 효과가 매우 뛰어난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서라도 파티 사냥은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자, 다음 다섯 번째는 네임드뺑입니다. 제가 항상 어떤 공략 영상을 하면서 간간히 나오는 거고 제가 또 실제로 다뤘기 때문에 이건 링크만 달고서 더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십 강 악세가 그래도 한 삼사백 다이아 합니다. 특정 서버는 이백 다이아까지도 내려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어쨌거나 다이아를 확실하게 벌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여기서는 뺐는데 보스 결정이나 이런 것들을 먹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스펙에 따라 좀 다른데요. 그래서 그거는 뺐고요. 희귀 악세 대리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희귀 장신구 강화석을 계정 귀속으로 받아내서 그거를 아까 먹었던 파티 사냥 등에서 희귀 목걸이를 강화를 해서 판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프리미엄을 붙이는데 보통 십오 강 정도 하면은 그래도 한 삼, 사천 다이아는 더 먹더라고요. 네, 그래서 희귀 악세를 대리 강화하는 방법으로도 다이아를 벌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뭐 좀 뻔한 얘기인데 다른 리니지 like에서도 잘 활용하는 골드 다이아 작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저희가 이제 강화석을 구매를 하다 보면 이렇게 강화석이 쌓이게 됩니다. 그럼 저도 지금 강화석이 좀 쌓였는데요. 이십 개가 모이면은 한 방에 질러줄 생각인데 스무 개 정도를 질러서 팔 강이 뜨면 내가 컬렉을 받고 팔 강이 나머지가 또 뜨면 그거를 판매하는 전략으로 하면 됩니다. 저희 서버 같은 경우에는 방어구는 한 삼사백 다이아, 일반 고급을 기준으로고요. 그 다음에 무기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에서 이백 중반 정도 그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소소하게 다이아를 버는 것. 그 다음에 이벤트 강화석으로 먹은 것을 마찬가지로 내가 컬렉을 박으면서, 이 부분도 제가 다뤘었습니다. 돈 벌면서 수집받기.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이아를 버는 방법도 있다. 그 다음에 요즘은 많이 수준이 떨어졌지만 오십팔 레벨 스킬서와 특히 궁수 관련 스킬서, 특정 서버는 아직도 품질 좋은 화살이 매우 비싸다고 합니다. 저희 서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엄청 떨어졌는데요. 말 나온 김에 한번 품질 좋은 화살 한번 가격 볼까요? 제가 이천 다이아 정도에 샀었거든요. 예, 현재 육백사십육 다이아라서 궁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서버 오시면 편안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오히려 제가 지금 방금 팔렸는데 지팡이 마력무시 팔백구십구 다이아, 그나마 괜찮은 다이아 꺼리기는 합니다. 가격은 급속도로 하락하는 것은 맞습니다만 오십팔 레벨 스킬서는 약간 비인기 사냥터기도 해요. 그 다음에 경험치가 그래도 나쁘지 않게 찹니다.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 정도는 되고, 그렇게 해서 다이아를 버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도 지팡이 마력무시 잘 안 나왔었는데 한 방에 세 개를 먹었었고요. 그래서 스킬서는 약간 복불복이긴 하다. 이렇게 사냥하시다가 X자 뜨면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내가 배우지는 못하지만 비싸게 거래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X자 나오면은 박수 한번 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끝으로는 정말 식상한데 닥사입니다. 근데 닥사인데 닥사는 어느 지역으로 가셔도 되는데 닥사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뭘 신경 쓰냐면 호문 조각입니다. 은근히 호문 조각이 거래가 되게 잘 됩니다. 그래서 호문 조각이 잘 나오는 곳, 특히 그래서 사람은 없고 몬스터 비중이 높은 지역으로 많이 가주는 편이에요. 예, 그렇게 되면 경험치도 나쁘지 않게 차면서 호문 조각도 얻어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좀 추가적으로 활과 관련된 지역으로 많이 보내줍니다. 뭐 예를 들면 메마른 안식처에서는 안식의 놀궁수에서 뭐 영웅활은 절대 나오지 않으니까 제끼고, 깊은 공허의 활 등 활 가격이 비쌉니다. 왜냐하면 궁수가 인기가 많다는 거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활, 이 파밍이 잘 되면서 몬스터가 많은 곳, 그 다음에 사람이 없는 곳, 예, 그런 곳으로 최대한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거래가 많이 됐던 것들 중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호문 배양 세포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생명의 핵 판매된 거 있었죠. 아씨, 사백팔십팔 다이아까지 올라갈 줄 알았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또 호문 세포. 당연한 거지만 숙제는 잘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특히나 요즘은 저도 이제 사 층 돌려주고 있는데요. 사 층에서 전설 장신구 강화석, 예, 가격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미궁에서도 삼 층 이하부터는 재련석을 줘요. 재련석 가격도 괜찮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부캐 다이아 작업에도 조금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 시간이 되실 때 틈날 때마다 부캐릭터 조금씩 키워주셔서 부캐릭터가 다이아 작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희귀 영웅 아바타 소환권도 열어낼 수가 있고 시간의 조각 작업도 진행할 수가 있고요. 임무를 통해서요. 정말 스펙업이 잘 되면은 나중에 가르바나 지하수로도 수동사냥으로 남들보다 더 돌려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희귀 목걸이 자체가 가격이 아무래도 당분간은 좀 유지가 될 것 같거든요. 입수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부캐릭터를 좀 강하게 육성시켜서 파티 사냥할 수 있을 정도, 약 한 삼만에서 삼만 오천 투력 정도만 진행을 하더라도 나름의 소소한 효과가 있을 것 같다. 어, 희귀가 갑자기 팔리네요. 원래 이러지가 않는데. 아, 하나만 더 팔리면은 소환권을 열 수 있는데 하나가 더 팔릴 수 있을까요? 대충 팔 수 있는 게 있을까 싶습니다. 한번 올려보려고 하는데 배양세포 만만하네요. 하여튼 배양세포가 굉장히 좀 꿀입니다. 물론 저도 배양해야 됩니다. 근데 그냥 적당하게 타협해서 쓰고 있죠. 그래도 로드나인 장점 중에 하나가 거래소에 금방 올라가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죠? 바로바로 다이아로 환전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좀 하나 건의라면, 어, 팔렸습니다. 자, 팔려서, 자, 소환권 여러분들 앞에서 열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부컴퓨터라서 조금 렉이 걸리는데 이해해 주시고요. 만약에 뭐 희귀 이상 안 나오면은 그냥 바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묵구셨습니다. 자, 오픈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